사진 촬영 같은 경우에는 제가 99년도부터 캐논 바디 가지고 이제 사진 촬영했고, 그리고 본격적으로 시작했던 게 이제 개그맨 되면서 그때부터 했으니까 21년 <laughs> 된 것 같아요. 사진 찍은 지. 사진 찍는 작가들도 요즘에는 지속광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저한테 실제로 되게 많이 물어봐요. 난라이트 살라고 그러는데 어떠니? 라고 많이 물어보는데, 저는 그냥 그래요. 그냥 써봐. 재밌어. 편해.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리고 거의 대부분 그 원하는 어떤 그 이게 사용자가, 크리에이터가 원하는 어떤 조명의 스펙, 기본기라고 하죠. 이게 굉장히 충실하다. 그렇게 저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인터페이스라고 하죠. 인터페이스 굉장히 간결해요. 그래서 누구나 이 매뉴얼을 보고 할 필요가 없이 그냥 간단하게 이거면 되겠지라고 생각하고 돌리거나 버튼을 눌렀을 때 딱 그 내가 원하는 어떤 그런 기능들이 이렇게 나와요. 굉장히 좀 그 처음 이 조명을 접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편하게 컨트롤 할 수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좀 이렇게 기계 자체도 되게 좀 신뢰가 많이 가죠. 난라이트 중에 가장 애용하는 거는 500짜리, 광량 500짜리 하고요. 그리고 난라이트 500이랑요. 그리고 파보 쓰고 있어요. 파보 같은 경우에는 장점이 뭐냐면 굉장히 이 뭐랄까요, 휴대성도 좋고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부족한 빛을 뭔가 좀 채워줘야 된다는 생각이 들 때 그때그때 장착해서 그 부분만을 스팟 조명을 탁탁탁 줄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하고 그리고 잘 쓰고 있어요. 영상을 쓰시는 분들은 난라이트가 최고예요. 더 이상 지속광으로 다른 어떤 조명을 볼 이유가 있을까요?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난라이트는 영상용으로는 거의 완벽에 가까운 어떤 조명이다. 내 이름 걸고 얘기합니다.